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버즈 이 프로 ANC 무선 이어폰은 초고음질 이십사 비트를 지원하며 매력적인 보라퍼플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FE 블루투스 이어폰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가성비도 우수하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탁월해 음악에 몰입할 수 있습니다. 충전 후 긴 사용시간도 매력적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버즈 이 프로는 뛰어난 음질과 기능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. 멋진 디자인과 편리한 생활방수 기능까지. 이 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버즈 에프이는 가성비와 음질이 뛰어난 무선 이어폰입니다. 착용감이 우수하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탁월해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초보자도 쉽게 조작 가능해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버즈 이 프로는 착용감과 음질이 뛰어나며 헬스와 일상에서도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신뢰할 만한 제품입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